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의 가치가 변화할 수 있는가를 잡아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제가 그동안 말씀을 드렸었던 투자하실 수 있는 종목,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종목, 만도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좀 좋지 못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코스피 시장의 업종 지도, 그리고 업종별 비중과 이제 등락률을 나타내는 시장 지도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섬유의복, 종이목재 업종을 제외한 거의 전 업종이 약세 흐름을 좀 보였어요. 특히 이제 보험업종, 의약품이 마이너스 2%대, 서비스, 화학, 금융, 운수장비 할 것 없이 다 거의 전 업종이 약세 흐름을 보였고, 하락 종목 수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상승 종목 수에 비해서 이제 하락 종목 수가 월등하게 좀 많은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또 전기전자에서는 SK 하이닉스가 0.24% 강보합세 정도, 그리고 삼성 SDI 이 정도 이제 좀 상승부를 켰고요. 대형주 중에서. 그리고 화학에서는 한화케미칼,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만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도는 운수장비 업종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이죠. 보시면 만도 1.62% 상승한 37,700원에 종가 마감을 시켜놨는데요. 자, 지금 이제 시장의 미중 무역 협상 합의 이 부분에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구체적인 좀 서명 시기나 장소 이런 부분들을 언급을 하지 않으면서 실망 매물이 쏟아졌다, 그런 표현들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미중 무역 협상도 협상이지만 이제 또 트럼프 대통령의 자동차 관세 이 문제도 중요하죠. 관세를 부과하지 않을 것이다, 관세 부과 연기 이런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현대기아차를 비롯해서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이런 종목들도 상승부를 켰어야 하는데 조선주들을 제외한 그렇지 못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쵸? 현대차 마이너스 0.8%, 기아차는 마이너스 2%대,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마이너스 1.23%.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운수장비 업종이지만은 자동차 관련된 것은 아니죠. 만도와 SL 정도만 상승불을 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해서 만도를 다시 한번 좀 중간 점검 내지는 이제 리뷰하는 시간을 지금 가져보는 건데요. 자, 제가 올해 연초부터 만도를 말씀드리면서 추세의 변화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추세 전환, 이런 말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후 상반기 이후에 주가의 등락이 좀 있었죠. 3만원 이하에서 4만원 정도까지 올라가는 시세도 있었고, 다시 재차 가격 조정도 받고, 하지만 7월달 거래량 증가를 했었던 이 7월의 넷째 주 이후에 확실히 좀 견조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4월 달에 최고가는 39,800원이에요. 연중 최고가죠. 39,800원. 자, 오늘은 37,700원. 연중 최고가를 경신한 것은 아니지만 종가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이번 주에 종가 최고가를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7월 이후에 주가가 견조한 뭐 폭등을 하거나 급등을 하거나 뭐 그런 상승을 보인 것은 아니지만 견조한 주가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장기 이평선, 24주 이평선, 52주 이평선, 이런 장기 이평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바뀌고 있나요? 어떻게? 우하향에서 기울기가 우상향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지금. 그쵸? 예, 우하향에서 수평으로 누웠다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돌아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으로 이평선의 변곡, 기울기 변화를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기울기가 변화를 나타내고 있다는 뜻은 뭐예요? 단기 이평선도 아니고 장기 이평선이 만도가 하고 있는 사업, 그리고 여승재 전문가가 중요하게 또 투자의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던 자율주행차 관련된 사업, 변하고 있다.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기술적인 트레이딩은 단기적인 관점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겠지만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중장기적인 업황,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의 가치가 변화할 수 있는가를 잡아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도 이제 장기적인 추세의 변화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뭐 한결 같습니다. 추격 매수 하지 마세요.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요. 조정시 매수를 계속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게 최근에는 33,000원 가격 부근이었어요. 10월 초. 예, 제가 서울경제방송에서도 종목 상담 해드리면서 그 종목 보지 마시고 차라리 만도를 보세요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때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 장중에 한 3.64%까지 올라갔지만 종가상으로는 1.62% 상승 마감을 했고요. 좀 당연하죠. 4월 달에 이런 긴 윗꼬리를 달아놨고 고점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꼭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고점 영역이다. 단기적인, 예, 올해 고점 부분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윗꼬리를 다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 그리고 또 관세 문제, 자동차 관세 문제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죠. 모르지만 요 이슈가 또 결과가 연기가 되든 이런 결과가 일단락이 되면서 가격 조정을 소폭 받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런 그 가격 조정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여전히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나중에 한 3개월, 6개월, 뭐 1년 지난 후에 아, 여승재 전문가가 저 33,000원 그리고 30,000원 가격 부근에서 매수하라 그럴 때 할 걸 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는요. 지켜보시면서 저가 조정받을 시 매수의 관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